안녕하세요, TV의 소피아예요. 오늘은 아빠가 장수풍뎅이 유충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와! 짜잔! 장수풍뎅이 유충이 여기 사육통 안에 들어있어요. 열어볼게요. 잠깐! 열어보기 전에 앞에 설명서가 있어요. 여기 장수풍뎅이를 키우는 방법이 써있는 것 같죠? 이제 진짜로 열어볼게요. 짜잔! 톱밥이에요. 근데 이게 수분 조절이 되는 톱밥이라서 장수풍뎅이 유충들이 먹고 살 수 있어요. 장수풍뎅이가 태어났을 때 먹는 음식 젤리예요. 나무, 젤리를 꽂는 곳. 구멍이 있어요. 여기. 온도계, 방충 시트, 다른 벌레들이 침입 못하게 해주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장수풍뎅이 유충. 두 마리가 들어있어요. 한 마리는 찾았고 한 마리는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. 나무랑 젤리는 장수풍뎅이가 태어났을 때 쓰는 거니까 치워줄게요. 장수풍뎅이가 지내려면은 톱밥이 한 10cm 정도 있어야 돼요. 저는 한 통 이걸 다 넣을 거예요, 톱밥을. 이제 평평하게 펴줄게요. 찡긋! 장수풍뎅이 유충을 통에다 넣어볼게요. 부어서 찾아볼게요. 무서워.
아, 내가 더 무서워.
한 마리 나왔다. 두 마리 나왔다. <laughs> 아, 간지러. 아, 간지러 많이 타는데. 아, 간지러. 얘가 계속 간지럽혀. 두 마리예요.
아, 들어간다.
한 마리 들어간다.
아, 괴롭히지 마.
알았어. 미리 들어가.
그럼 이렇게 되면 얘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지? 자라는 거 어떻게 볼 수 있지? 매번 찾아야 되는 거지?
응, 이렇게 찾으면 돼.
응.
하나, 헉, 들어갔다.
들어갈라 그래. 많이 들어갔다.
한 명 들어갔다. 한 명 진짜로 들어갔는데? 여기. 안 보여요, 이제 거의. 찡긋! 앞으로 장수풍뎅이 유충이 자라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